너무 어려워. 너무 어려워요, 여러분들. 뭐야, 지금 애들이 다 죽고 있어. 뭐야. 파동까지 발사합니다. 여러분들, 일단은 곧 있으면 맴매 돈이 모아지거든요, 여러분들. 곧 있으면 맴매 뽑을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맴매를 뽑으려고 일단은 돈을 모아야 되는데, 나방아 제발 힘내라. 와, 달타냥이라는 캐릭터가 냥코대전쟁에서 완전 대박인데 여기서까지 달타냥이 나올 줄이야. 야, 드래곤이 맴매 잡기에 딱 좋은 녀석이야. 근데 와, 이거 뭔데. 그냥 캥거루가 아무것도 못해요, 여러분들. 대포도 빨리빨리 발사가 되고 있고 너무 어렵습니다. 이거 지금 제가 지금 초고난도로 도전하고 있거든요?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보시죠. 오케이, 드디어 맴매 나왔고 이제 다 끝나서. 와, 근데 쭉쭉 밀려납니다, 여러분들. 뭐야, 맴매가 노백을 당하네? 와, 진짜 맴매는 최강이라고 봤는데 맴매 요즘에 신규로 나와가지고. 뭐야, 달타냥 왜 이렇게 세? 뭐야, 뭐야, 얘들. 뭐야, 정체가 뭐야? 어, 근데 대포 발사 나와! 뭐야? 잠깐만, 너무 센데, 잠깐만. 다 끝나는데, 여러분들?
아, 뭐야. 와, 달타냥 핵사기인데 저거? 어떻게 이겨, 잠깐만. 아니, 아니 지금 넉백 한번 했어요? 와, 뭐야, 맴매야. 너 아무것도 못해? 상대방 기지에서도 끝없이 나오고 있는데. 와, 맴매 죽었어! 맴매 죽었어요, 여러분들. 맴매가 죽었습니다, 여러분들. 야, 맴매 진짜 울슈레라고 했는데 그것도 이십 레벨 정도 꺼 했는데 바로 죽어버렸어, 맴매가. 와, 안돼. 어떡해. 상대방 기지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는데 인성질하는 것 같아. 아, 빨리 이겨보자. 달타냥 왜 이렇게 세? 아니, 가타냥을 멍뭉이 대전쟁에서 만나보니까 진짜 셉니다. 와, 아니 아무것도 못해 왜 얘들이. 맴매 쿨타임이 안 돼요, 여러분들. 체력이 상대방은 진짜 적거든요. 육만. 어, 지금 구만밖에 안 돼. 근데 지금 보니까 제 성체력이 훨씬 더 많은데 바로 바로 뚝배기 당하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와, 너무 셉니다. 아, 망했어.